유디와 두야호 라디오 지금 시작합니다.
두 명의 현디의 두야호 라디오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화학교육과 21학번 라유정 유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화학교육과 18학번 김현준 큰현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화학교육과 18학번 현혜준 작은 현디입니다.
10월 15일 두야호 라디오가 가을을 여는 여섯 번째 방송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요즘 환절기 날씨에 날씨가 많이 이상해진 것 같아요.
맞아요. 낮에는 완전 더운데 밤에는 또 엄청 춥네요.
이럴 때일수록 몸 관리 잘해서 감기 조심해야 해요.
그럼 큰현디 오늘의 코너 좀 소개해주세요.
오늘의 코너는 먼저 대구대학교 앞 맘스터치를 가면 한 번씩 볼 수 있었던 알바생의 노래 추천을 받아 두 번째로 대구대학교 교내 행사를 안내하고 세 번째로 1학기 김보혜 교수님 하트 세미나에서 제작한 동화책을 읽어보는 시간과 작가와의 만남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번째로 이번 학기 복학하신 분들 중 유일한 여성 학우분의 노래 추천을 받아보겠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선배 교사의 생생한 교직 생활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여섯 번째로는 장애 이해 동화를 소개하면서 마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코너는 노래 추천 코너인데요. 대구대학교 앞 맘스터치를 가면 한 번씩 볼 수 있었던 알바생은 바로바로 이호진 선배님이었습니다. 이호진 선배님께서 화학교육과 학우분들에게 노래를 추천해 주신다고 합니다. 어떤 노래일지 정말 궁금하네요. 한번 보고 오시죠.
안녕하세요, 선배님. 인터뷰를 맡게 된 21학번 허고은입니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 학기에 복학하게 된 18학번 이호진이라고 합니다.
아, 이번에 복학하셨으면 코로나로 인해 학교 생활이 이전과 많이 바뀌었다고 느낄 것 같아요. 혹시 아쉽거나 적응하기 힘든 부분, 아니면 오히려 좋아진 부분, 그런 것들이 있을까요?
제가 예전에 학교를 다닐 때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없었어서 학우들 간의 교류도 많고 그랬는데 지금은 좀 비대면 수업 위주로 진행되고 학과 행사도 적은 것 같아서 좀 아쉽습니다.
아, 그렇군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럼 다시 본 주제로 돌아와서 선배님의 노래 추천을 받아볼까 합니다. 저희 학과 학우분들께 추천해주고 싶은 최애곡이 있으신가요?
저는 최근에 김승민이라는 가수의 Chase the Stars라는 노래를 제일 많이 듣고 있습니다.
그 곡이 최애곡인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원래 좀 발라드 이런 거를 약간 싫어해가지고 좀 감성 힙합 이런 노래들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저도 앞으로 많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학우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모두들 행복하시고 중간고사 잘 준비해서 각자 좋은 성적 얻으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너가 그랬던 듯이 나 지금 외로워. 네 옆에 있던 게 나였단 게 난 괴로워. 너가 보여줬던 별들이 이젠 새로워. 너가 이제 행복해라 자기야 난 위태로워. 너가 그랬던 듯이 나 지금 외로워. 네 옆에 있던 게 나였단 게 난 괴로워. 너가 보여줬던 별들이 이젠 새로워. 너가 이제 행복해라 자기야 난 위태로워. 밤하늘에 저 많은 별들 끝에 더 많은 추억들이 저기 더 떠있는 듯해. 그 밤을 말해주던 널 이제 보낼 듯해. So 아까 빨리 널 옮겼어. I probably chase star. 밤하늘에 저 많은 별들 끝에 더 많은 잘못들이 저기 더 떠있는 듯해. 그런 날 아껴주던 널 이젠 보낼 듯해. So 여기 잠시 난 멈췄어. I probably chase star. Oh, I'm here to chase stars, not gonna face you more. 밤하늘이 예뻐 내가 눈을 뗄 뿐. Oh, I'm here to chase stars, not gonna face you more. 너가 내 곁에 있어도 너만 손댈 뿐. Oh, I'm here to chase stars, not gonna face you more. 밤하늘이 예뻐 내가 눈을 뗄 뿐이야. Oh, I'm here to chase stars, not gonna face you more. 너가 내 곁에 있어도 너만 손댈 뿐이야. Yeah. 무릎 깊이까지 들어온 게임 빠르게 여기까지 온 건 오직 나뿐이야.
힙합의 감성 한 스푼이 첨가되다니 너무 좋네요.
김승민 가수의 다른 노래도 들어보니까 하나 둘도 좋더라고요. 숨겨진 명곡이었어요.
오, 저도 들어봐야 되겠어요. 창모 느낌도 나는 것 같아요.
자, 그럼 두 번째 코너를 시작해볼까요? 두 번째 코너는 대구대학교 행사 소개 코너입니다. 유디는 졸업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어요?
졸업은 아직 멀어서 잘 모르겠어요.
곧 졸업을 앞두고 계신 학우분들이 이런저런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그런 학우분들을 위해서 졸업상담소를 운영한다고 합니다. 졸업상담소에서는 졸업 사정을 점검해주고 계절 수업 안내 등 졸업을 위한 조건을 갖출 수 있도록 안내해준다고 합니다. 2021년 2학기 현재 8학기차 재학생뿐 아니라 일반 재학생까지 참여가 가능하니 미리 상담을 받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신청 기간은 2021년 10월 12일부터 10월 29일까지 이고 신청은 비교과 통합관리 시스템을 통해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더 자세한 점은 올인케어 아카데믹 코칭센터와 비교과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와, 이런 게 있었군요. 저도 한번 참가해봐야겠어요. 핸디들은 면접 해본 기억 나나요?
대입할 때 봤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
저도 대입할 때 봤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
그래서 면접을 대비해볼 수 있는 대회가 있다고 합니다. 10월 15일부터 10월 19일까지 비대면 모의 면접 경진대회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시상품으로 노트북, 아이패드, 에어팟 등 다양한 상품을 얻을 수 있는 기회까지 제공된다고 합니다. 신청은 10월 14일까지 공식 리크루트 홈페이지에서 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대구대학교 홈페이지와 공식 리크루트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화학교육과라서 교육봉사 60시간을 채워야 하는데 혹시 교육봉사 시간 다 채우셨나요?
저는 지금 하고 있어요.
저도 지금 채워가고 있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찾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런 분들을 위해 10월 20일 목요일까지 2021학년도 2학기 GTU 꿈나라 올림 온라인 교육봉사 참가자를 모집한다고 합니다. 건강가정 다문화 가족지원센터 멘티 모집 인원수에 맞추어 선발할 예정이라고 하며 일반 교과목 위주의 온라인 교육봉사로 진행하며 멘토 2명, 멘티 1명의 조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봉사 기간은 11월 8일부터 12월 19일까지 2회차로 나뉘어 진행된다고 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GTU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교육봉사 저도 이번에 한번 신청해서 남은 교육봉사 시간을 좀 채워야겠어요.
맞아요. 관심 있는 학우분들 꼭 신청하세요.
세 번째 코너는 1학기 김보혜 교수님 하트 세미나에서 제작한 동화책을 읽어보는 시간과 작가와의 만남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읽어볼 동화책은 예원이의 하루입니다.
예원이의 하루. 예원아, 이제 일어나야지. 오늘 소풍 가려면 일찍 출발해야 돼. 네. 예원이는 졸린 눈을 비비며 부엌으로 나갔어요. 우와, 맛있겠다. 근데 왜 도시락통이 서로 달라요? 예원아, 여기 검은색 통은 보온 도시락이라고 하는 것인데 여기다가 밥을 담으면 오랫동안 따뜻하게 유지시켜준단다. 어떤 방법으로 따뜻하게 유지시켜주는 거예요? 보온 도시락은 두 개의 벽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두 벽 사이에 있는 진공 덕분에 열이 빠져나가지 않고 보존하는 거야. 그리고 보온 도시락의 벽면은 은으로 되어 있는데 은으로 칠하는 이유는 은이 열을 반사하기 때문에 좀 더 보온성을 높여주거든. 모든 준비를 마치고 소풍을 가기 위해 차를 타고 이동하는데 알록달록 단풍이 예원이의 눈에 들어왔어요. 엄마, 아빠, 창밖 좀 보세요. 벌써 단풍이 들었구나. 단풍잎은 왜 색이 다른 거예요? 단풍잎의 색이 왜 다르냐면 단풍은 잎이 더 이상 활동할 수가 없어서 색이 변하는 거란다. 잎이 활동을 멈추면 엽록소가 파괴되는데 녹색의 엽록소가 파괴되면서 노란색, 붉은색이 나타나게 되는 거야. 호기심을 해결한 예원이는 머지않아 잠이 들었고 차는 열심히 달려서 공원에 도착했어요. 예원이는 공원에 도착하고 호수로 달려갔어요. 우와, 저기 오리도 있어요. 그렇네. 오리들도 날씨가 좋아서 줄지어서 소풍 나왔나 보다. 이제 도착도 했으니까 우리도 슬슬 점심 먹을까?
예원이가 갈색으로 변해버린 사과를 보고 말았어요. 이거 못 먹을 것 같아요. 색이 이상해요. 예원아, 이것은 사과의 갈변 현상이 일어난 것이란다. 사과는 아무 문제 없단다. 그러면 색이 왜 변한 거예요? 그건 말이지, 사과의 갈변 현상은 껍질을 제거한 사과의 색이 갈색으로 변하는 현상이란다. 그런데 이 갈변 현상이 일어나는 이유는 상처가 생긴 사과에서 생기는 효소라는 게 있는데 이 효소가 산소와 만나 산화 반응을 일으키기 때문이란다. 즐거운 소풍을 마치고 예원이네 가족은 차를 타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집으로 돌아온 예원이는 오늘 소풍을 주제로 그림 일기를 쓰기 시작했어요. 10월 3일 금요일, 날씨 맑음, 오늘의 하루. 제목 가족 소풍. 오늘은 가족들과 소풍을 간 날이다. 많은 것을 배우고 맛있는 것도 먹었다.
다섯 번째 코너입니다. 유디는 대학교 최종 목표는 뭐예요?
일단 저는 당연히 교사가 되고 싶기 때문에 임용고시 패스예요.
그런 유디와 화학교육과 학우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를 준비되어 있어요. 바로 저희 선배 교사분의 이야기입니다.
우와, 정말 궁금해요.
바쁜 시간 화학교육과 후배들의 꿈을 위해서 응원하러 오신 선배 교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럼 얼른 보러 가요.
보러 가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인터뷰를 맡게 된 19학번 구민재라고 합니다. 먼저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대학교 화학교육과 인류학번이었던 지금은 강원도 강릉에서 강릉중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 교사 박미주입니다.
네, 소개 <laughs> 감사합니다. 현재 코로나가 심해진 상황인데요. 이로 인해 교사 생활에서 힘든 점이나 혹은 아쉬운 점이 있었을까요?
코로나 때문에 힘들거나 아쉬웠던 점은 한 세 가지 정도 꼽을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제가 평소에도 사람들 얼굴을 잘 못 외우는데 마스크를 쓰다 보니까 애들 이름이랑 얼굴을 더 못 외우겠는 그런 게 어렵고, 또 애들 마스크로 가려져 있다 보니까 애들이 뭐 우울한지 기분 좋은지 나쁜지 이런 상태 파악이 어려워서 힘들었고, 둘째는 이제 제일 아쉬운 게 수학여행이나 체험학습 이런 거 못 가는 게, 운동회도 못 하는 게 좀 많이 아쉽고요. 또 이제 셋째는 이제 마스크를 애들이 싫어하잖아요, 아무래도. 그래가지고 이제 마스크를 자꾸 벗으려는 학생이랑 저는 자꾸 마스크를 씌우려고 하니까 이게 자꾸 대치가 돼가지고 이 부분에서 좀 생활 지도하는 게 어려운 점이 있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많이 힘들었었는데 혹시 힘들었던 일만큼 보람찬 일도 혹시 있었을까요?
보람찬 일을 하나 꼽으라고 하면은 이제 저희 반에 1학년 때 학교를 계속 안 나와가지고 담임 선생님께서 계속 격려해서 유급을 겨우 막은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2학년에 올라와서 제가 담임을 맡게 됐는데 저는 이 친구를 어떻게든 학교에 잘 나오게 하고 싶어서 걔네 집 가가지고 가정방문도 하고 그리고 친해지려고 카톡이랑 전화도 매일매일 하고 그다음에 학교를 혹시 오게 되면 제가 점심시간에 보드게임 들고 가가지고 같이 뭐 루미큐브 이런 거 하면서 친구들이랑 같이 게임하는 시간을 만들어줬더니 이제는 친구들을 엄청 잘 사귀어가지고 매일매일 학교 오고 저한테 울면서 고맙다고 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래서 저는 그 친구를 보고 아, 교사의 말 한마디와 행동이 진짜 영향력이 크게 미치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그 사건에서 되게 뿌듯함, 보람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저도 빨리 교사가 돼서 그런 보람을 한번 느끼고 싶네요.
<laughs>
혹시 이번에 교사하면은 임용고시 얘기가 빠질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혹시 임용고시를 준비하실 때 특별히 더 공부한 부분이나 중요한 부분 있었을까요?
임용고시는 제 생각에는 임용고시가 막 누가 더 이 이론을 세세하게 잘 아느냐, 뭐 누가 더 공부를 빡세게 했느냐가 아니라 누가 더 문제를 잘 푸냐의 싸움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예를 들어서 오늘 이 내용에 공부를 했다. 그러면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내용 공부한 거가, 그러니까 내용 공부한 거에 해당되는 여태까지 나왔던 모든 임용고시 문제를 풀어보는 거예요. 오늘 예를 들어서 무기의 뭐 군론을 공부했으면 군론과 관련된 모든 임용 문제를 풀어보면서 이렇게 문제가 나오는구나. 이렇게 적용되네. 근데 이러한 유형은 안 나왔네. 그러면 이 유형은 곧 시험에 나오겠다. 이런 식으로 약간 머리를 쓰면서 그냥 무작정 공부하는 게 아니라 약간 나올 거 예측해서 공부하는 게 문제를 풀기 위해서 우리는 시험을 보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그래도 덜 힘들게 공부를 요령껏 할 수 있다. 그래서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중요한 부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현재 임용고시 <laughs> 준비하시는 분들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임용고시를 준비 중인 학우분들에게 응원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현재 임용고시를 준비하고 있는 학우 여러분들, 저는 사실 여기 대구대 화학교육과를 수시에서 추가 합격으로 들어왔고 겨우겨우, 그리고 사실 학부 때도 뭐 중간에서 뭐 잘하면 중간 살짝 이상 정도의 성적만 유지했지 뭐 그렇게 학부 공부를 잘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교생 갔다 와가지고 진짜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고 이렇게 열심히 하다 보니까 됐다. 저도 C뿔 맞은 적이 있기 때문에 지금 공부를 잘하고 있는 친구들한테는 지금처럼 계속 열심히 자기 페이스대로 하면 좋을 것 같고, 혹시나 저같이 뭐 공부를 못한다든지 뭐 C뿔 맞았다든지 하는 친구들도 늦지 않았으니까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준비하면 언젠가 꼭 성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코로나지만 열심히 힘내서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혹시 신입생들에게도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신입생 여러분들 아마도 대학교 와서 많은 로망과 꿈을 안고 왔을 텐데 코로나라서 뭐 다양한 것들 체험하지 못하고 해서 아쉬울 텐데, 저는 이제 신입생분들한테 학부 공부, 교수님들이 알려주시는 그 과목의 그 공부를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이제 쌓이고 쌓여서 3, 4학년 때 임용 공부 준비하는데 진짜 많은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교수님들이 여는 그런 강좌를 수강하시면서 방학 때도 틈틈이 공부하면서 놀 땐 노는 그런 우리 신입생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응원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인터뷰를 마치고 바쁘신 와중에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코너는 두야호 라디오의 고정 코너 장애이해 동화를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황성혁 학우님께서 동화책을 소개해 주신다고 합니다. 이번에 소개할 동화책은 어서옵쇼 분식집이라고 합니다.
황성혁 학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화학교육과 17학번 황성혁입니다.
황성혁 학우님의 책 소개를 들어볼까요?
이 책에 관해 간략하게 소개하자면 이 책의 주인공인 쇼는 지적장애를 겪고 있는 아즈사라는 누나가 있었습니다. 누나는 엄마를 도와 분식집을 하는데 누나는 항상 손님들에게 90도 머리를 숙여 어서옵쇼라고 말합니다. 어느 날 반학년 친구들이 라면을 먹으러 왔습니다. 그때도 마찬가지 누나는 어서옵쇼라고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친구들은 쇼에게 누나는 앵무새라고 놀렸지만 쇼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 이후에 누나가 크게 아플 때가 있었는데 쇼는 단지 그것을 꾀병으로 여겨 갈등을 겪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누나가 병원에 갔다는 사실을 알자 쇼는 그날 이후 자신의 행동을 반성하고 누나의 최대 이해자가 되었습니다. 이 책에는 어린아이 시점인 쇼의 지적장애에 대한 의식 변화가 잘 드러나 있습니다. 한 번쯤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네, 황성혁 학우님의 멋진 발표를 들어보았는데요. 책 소개가 궁금한 점이 있어서 질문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먼저 지적장애는 어떤 유형의 장애인가요?
네, 지적장애는 선천적 원인과 후천적 원인에 의해 또는 질병, 정신질환, 뇌장애로 인하여 기능이 비장애인보다 낮아 타인보다는 일상생활이 조금이라도 힘든 정신장애입니다.
그러면 지적장애인들이 가지는 가장 불편한 점은 무엇인가요?
지적장애는 기능이 필요한 발달이 늦고 표현력, 이해력, 집중력, 사고력 등이 부족합니다. 운동 발달도 늦는 경우가 많으며 정신연령이 낮아 어린아이 같은 모습을 보입니다. 따라서 정규교육 수준을 따라가지 못하여 큰 어려움을 겪으며 대학 진학에 거의 불가능하고 일자리도 매우 한정적인 것이 현실입니다.
그렇군요. 학업과 취업 부분에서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군요. 마지막으로 황성호 학우분의 간단한 소감 들을 수 있을까요?
어서옵쇼 분식집을 읽고 지적장애를 바라보는 시각을 좀 바꾸어야겠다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네, 책을 소개해주신 황성혁 학우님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장애인식 개선 동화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두야호 라디오 6번째 방송이 끝났습니다. 이제 시험이 다가오고 있는데 다들 시험 공부 열심히 하세요. 큰현디와 작은현디는 이번 시험 어떻게 준비하고 있어요? 큰현디는 이번에 전과하고 첫 시험인데 안 힘들어요?
엄청 떨리네요. 유기, 무기, 물리학 다 저에겐 아직 생소하네요. 저 잘할 수 있을까요?
큰현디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저도 아직 시험 공부 시작하지 않아서 얼른 시작해야 될 것 같네요.
작은 현디도 저도 파이팅 해봐요. 그럼 저희는 시험 끝나고 만나도록 할까요? 이상 유디와
두 명의 현디의 두야호 라디오였습니다.
두야호 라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방송에서 만나요.
뚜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엄마 상어 어여쁜 바닷속 엄마 상어.
아빠 상어 뚜루루뚜루 힘이 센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빠 상어.
두야호.